안녕하세요. 성경 읽어주는 딸내미입니다. 제 시부모님은 새벽 다섯 시가 되면 두 분이 책상 앞에 앉으셔서 찬송과 기도를 하시고 성경을 매일 읽으십니다. 틈나는 대로 성경을 오디오로 듣기도 하시지요. 친정 엄마는 올해 일월부터 건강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 계시면서 성경을 보기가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제가 부모님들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인 성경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도록 말이에요. 저의 부모님과 이 성경을 듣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 들려드리겠습니다.